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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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아, 여러분 고마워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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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아, 정말 주최 측에 죄송하지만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께서 불러주시니까 어쩔 수 없이 한번 다시 나와봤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어, 네, 사건의 지평선이라는 곡이었고요. 네. 음. <laughs> 제가 이제 약속된 곡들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막 어, 많이 준비를 해올 수 없었는데 어, 그러니까 무반주로 부르면 합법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그럼 사팔육이요? 네. 근데 몇 년생인데 사팔육 어떻게 알아요? 이천이 년생인데 사팔육을 어떻게 알아요? 진짜요? 어, 어떻게 알지? 어디서 처음 들었어요? 어디서 처음 들었어요? 유튜브에서. 유튜브 뮤직이 굉장히 많은 걸 해주고 있네요. 네?
저 직접
큰형이, 큰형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함자가. 현, 현오? 현오님 감사합니다. 꼭 한번 전해주세요. 오, 큰형의 도움이 아주 컸어. 네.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여덟 번 웃고 여섯 번의 키스를 해줘.
단 하나뿐인 비밀번호야.
누구도 알 수 없게 너만이 나를 가질 수 있도록. You are my secret boy, boy, boy.
Boy, boy, boy.
<laughs> 와, 잘한다. 오, 어떻게 알지? 난 정말 신기하네. 어. <laughs> 또 듣고 싶은 거 있어요?
오디션! 오디션! 오디션!
아, one two three? 아니, one two three 이분도 약간 타치 같은 분인데 <laughs> 잠깐만.
오디션! 오디션!
One two three? One two three가 가사가 뭐였더라?
오디션!
One two three you and one two three you and me 두근두근 너와 나 four five six 조금씩 짜릿한 입 맞추며 매일매일 애타게 널 유혹해줄래. Baby one two three 너 너밖에 난 모르는 걸. <laughs> 감사합니다. 오, 당황했어. 오.
스로프로!
잠깐만, 잠깐만. 에? 아, 기다리다. 기다리다는 제가 혹시 몰라서 엠알을 가지고 왔어요. 다 같이 부르면 될 것 같고. 뭐라고요? 응? 아, 기다리다는 조금 이따 할 건데. 나 빨리 보내버리고 싶어요. 저 빨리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가버려요? <laughs> 또 있어요? 잠깐, 여기 한번 들어볼게요. 잠깐만. 뭐지? 예? 세 글자인데? 아, 서른 밤째. 와, 잠깐만. 서른 밤째 가사 좀 찾아주실 분. 이거 제가 라이브를 거의 안 해가지고 녹음할 때 하고 알아서 <laughs> 자신이 없어. 아, 감사합니다. 어디부터 불러야 되지? 이게 약간 그 경계가 없어가지고 그럼 쭉 불러볼게요. 아, 아, 여기 부르면 되겠다. 사실 너무 힘들어. 잘 지내는 척해도 돌아서면 혼자 남겨진 방, 남겨진 방에서 울기만 했어. 애써 밝은 척하는 초라한 모습이 들키기 싫어. 너도 그렇게 환하게 웃고만 있는지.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바른 연애 길잡이라는 어, 웹툰에 삽입된 곡이었는데 저도 이, 노, 이 만화를 참 좋아했어요. 네. 잠깐만요. 여기 누가 말씀하시는데. 어, 죄송해요. 안 들려서. 아, 별의 조각. 별의 조각. 아, 이 노래도 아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언젠가 만날 그날을 조금만 기다려줄래. 영원할 수 없는 여길 더 사랑해볼게. 태어난 곳이 아니어도. 내가 썼는데. 고르지 못했다고 해도 내가 실수였다 해도 이별이 맘에 들어 라는 곡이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어, 그래도 비교적 최근 곡들도 이렇게 들어주시네요. 이거 뭐, 아, 그러면 이거 같이 불러야 되는데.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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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그대는 내 머리 위에 웃어 어깨 위에 차가운 비 내리는 밤 내 곁에 그대가 습관이 돼버린 난 넌 그대 없이는 안 돼요. Alone in the rain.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곡 정도 더 받아볼까요?
먹거라! 먹거라!
아니 그 노래는 또 어떻게 알지? 내 남자친구를 부탁해? 와, 그 노래는 진짜. 근데 그 노래 내 남자친구를 부탁하는 거 진짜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들한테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어 그러니까 여자친구든 남자친구, 갑자기 스피치가 된다. 여자친구든 남자친구든 나를 상처 주는 사람 만나지 마세요. 절대. 알았지? 막 희망 고문하면서 어? 그냥 어, 있어줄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고 자꾸 거짓말하면서 상처 주는 사람 있잖아요. 절대 좋은 사람 아니고 사정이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너가 좋은 사람이고 절대 그런 사람 만나지 마요. 남자분들이든 여자분들이든 절대 안 돼. 그건 나를 상처 입게 하고 아 그냥 나만 상처받으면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타인한테 가. 자꾸 내가 받았던 상처가 남한테 옮겨지거든요. 나도 모르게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건 너무 좋지 않아. 그러니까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 만나고 좀 뭔가 의심, 미심쩍잖아. 그러면 쿨하게 바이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보내버려 그냥. <laughs> 그렇게 자꾸 자꾸 좋은 연애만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가사 좀 찾아줄래요? 내 남자친구를 어떻게? <laughs> 어, 어, 찾아주실 분. <laughs> 이, 이거 아, 이렇게 아니 제가 가사를 못 외우는 이유가 약간 핑계를 대자면 제 곡이 삼백 곡이 넘거든요.
노래 들어.
그래가지고
부자예요, 부자. 저작권 부자.
적지 않아요. 아, 어, 저 한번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손 잘 닦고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와, 진짜. 그러니까 와, 지금 가사를 보니까 막 미어지면서 내 동생이 만약에 이런 사랑을 한다 그러면은 동생의 머리 깎아놓고 방에다 가다 버릴 거야. <laughs> 한 번만 미안하다 해줘. 보고 싶다 해줘. 돌아오는 말은 못해도 마지막 가슴에 새겨진 너의 그림자가 둘이라서 행복해 보였어. 내가 한 걸음 뒤로 물러설게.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저도요. 이런 사랑은 절대 하지 마요. 그런 남자친구는 뻥 차버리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 절대 그런 놈은 미안하다고 하지 않을 거야. 아휴, 참. 하, 하나만 더 바다아이요? 진짜 마지막으로 그럼 바다아이를 부르고, 네, 다음 곡을. 와, 진짜 많다. 그래, 그러면 거기까지만. 그러면 일단 잠깐 바다아이를 부를게요. 숨을 참고 눈을 감고 귀를 닫고 그곳으로 갈 거야. 너를 안고 손을 잡고 그곳으로 저 높은 곳을 날아오르는 새가 아니더라도 저 낮은 곳에 깊은 바다로 깊은 바다로. 오늘 헤어졌어. 우리 헤어졌어요. 내 맘 알 것 같다면 옆에서 같이 울어줘요. 나는 안 되나 봐요. 역시 아닌가 봐요. 얼마나 더 울어야 제대로 사랑할까요? 감사합니다. <laughs>